오.
어떻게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요.
배터리 잤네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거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.
음,
스위치를 켭니다.
예,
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 딱딱딱.
음,
전부 다 32.
음.
버튼을 끄면 이렇게 꺼지고, 요거 이제 핵심은 그래서 하고, 요거는 이제 외부용으로 있는 거거든요.
그 줄은 몇 미터나 될까요?
1.5m.
1.5m.
이쪽엔 충전
그냥 일반 방조가 되긴 되는데 네, 오래 가두면은.
6.5A야.
아, 이건 배터리를 이렇게 꽂아 쓰는 거예요?
아, 이거 두 개를 다 쓸 수 있지. 핸드용으로 할 수도 있고. 자, 잠깐만 들어줄래?
뭔 말이죠? 아, 이게 여기 이렇게 껴서 쓸 수도 있다고요?
자, 이게 풀 장착한 거야.
어깨에 멜 수도 있네.
응, 어깨 멜 수. 뭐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냥 이렇게 하면은 계속 할 수 있는 거지. 배터리가 6.5.
자르는 모션 취하면은 합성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이거를 장착을 해봐야 되는데, 여기. 아, 오케이.
딱 봐도 풀러서.
그렇지.
아,
여기 홈이 있거든.
그리고 여기 나사 치우시면 돼요. 네, 놓을게요.
너 하면 어떻게 해?
음.
오. 오, 좋다.
어. 하늘에다 대고, 저, 밑에 보여요. 어, 뭐 이런 것도 자르고. 어.